미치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고요. 부산국제영화제 상영 시간표가 떴기 때문에 가여운 것들. 이런 씨, 제발 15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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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세. 왜 로드 중인가? 아, 미치겠네요. 개새끼야, 빨리 되라고. 아, 죄송합니다. 제발, 제발 15세, 제발, 제발. 오, 지금 뜨기 시작했어요. 지금 뭐 로딩 중인 게 많은가? 사람들이? 떴습니다. 떴습니다. 오, 떴고요. 떴는데 왜 지랄이지? 뭐야? 아이씨. 공식 상영작을 들어가야 돼. 빨리, 제발, 제발, 새끼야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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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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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, 씨발! 왜 안 떠? 아니, 시간표 말고, 뭐야? 아니, 등급이 떠야 돼. 등급이. 왜 이래? 아, 뭐야? 왜 자꾸 등급이, 이거 왜 이래, 이거? 정신 나갔어, 이거? 미친놈, 진짜, 씨. 빨리 뜨라고. 아, 뭐. 왜 이러냐고. 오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뭐야. 아, 됐네, 됐네. 아니, 다 등급이 안 뜨잖아. 하, 등급 보자고. 환장하겠네, 씨. 야. 아, 장난하냐고. 오늘 예매 되네. 등급이 안 나오면 어쩌. 나오네. 나오네. 오, 와우. 오, 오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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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거 괴물 12세구나. 괴물 12세네. 그래, 그래. 북두칠성. 12세. 좋아, 좋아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또 뭐가 있지? 또, 아다지오는 없냐? 아, 아다지오가. 아다지오 있네. 가여고들도 있네. 공대리. 아, 씨발, 내리기 힘들어. 아, 무서워.